모양을 그렸어.
예, 예, 예.
그러면 제일 먼저 우리가 그 알아야 될 것이 뭐냐면 불이라는 것은 아궁에서 오르는 그 힘으로 밀어, 밀어붙이는 거단 말이야.
예.
그러면은 요 아궁이 윗 입술 있잖아. 요, 요 부분.
예.
예, 예.
요 부분하고 연돌.
음.
요, 요 선, 요 선을 이렇게, 이, 이, 이렇게 꺼보면 이거를 이제 그 역행선이라고 한단 말이야. 이게 이제 불이 요 아궁 윗 입술에서 이, 이거지 비탈이 많이 줄수록 좋잖아요. 그죠?
예, 경사가.
예?
예, 예.
이 경사가, 불, 불 경사가
예. 예. 예, 경사가.
예, 예.
나가는 끝, 들어오는 초입,
예.
예.
요것이 경사가 많이 질수록 불 힘이 좋은 거단 말이야.
예, 예.
그렇게 하려면 아궁이를 더 깊이 파는, 타든지 안 그러면 집을 높이 짓든지 이 수밖에 없단 말이야.
예. 예, 예, 그래야겠네.
근데 그 책에, 내, 내 책 말고 그 책에 보면은 이거하고 거의 비슷하든지 오히려 여기가 더 내려온 그림이 많아. 그거는 모양으로 그린 것이지 이 구들 기능으로 그린 게 아니다 말이야. 그거는. 안에는 냉습이 있는데 이렇게 비탈을 줘도 안 들어가는데 비스듬하면 안에 냉습이 있어가지고 이것이 밀어붙이질 못한단 말이야.
예.
그래서 첨원지는 불 떼기 전에 여기가 전체 냉습이라고 봐야 돼.
예, 냉습이요.
냉습이라고 여기.
예.
예?
예.
냉습이 꽉 찬 거야 이렇게. 그러면은 아궁이 이제 불을 이렇게 장작에 불을 붙이잖아요. 붙이면은 이 불청이 어떻게 되나 하면 울어 오르는 거다. 막 불이 이렇게 울어. 그죠? 불이 오르면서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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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불이 자꾸 이렇게 자기 영역을 확보해 나간다. 불이 이렇게. 그러면은 습기는 자꾸 이렇게 낮아지면서 물러난단 말이야. 이렇게 뒤로.
예, 예, 예.
이거를 빨리 할수록 장작이 작게 들어가면서 방이 넓게 뜨시단 말이야. 그러면 이 습기, 그러니까 냉기와 습기가 무겁고 탁하고 막고 있기 때문에 아랫목이 탄단 말이야. 막 불을 떼면은 안 들어가니까 여면 타는 거요. 그 타는 열기를 분산시키면 얼마나 좋겠냔 말이야. 그래서 빨리 이거를 냉습을 없앨라 하면은 이것이 저 뒤로가 계자리로 이렇게 내려온단 말이야.
개자리로 내려오는데 개자리가 십 분만 불 때면 꽉 차버리잖아.
예.
그러면 다시 어디로 가냐면 연도래가 굴뚝으로 올라갈 거 아니야. 무거운 냉습층이. 예? 그러면은 이 아궁이 올리는 불이 타면서 오르는 이 힘으로 저 무거운 거를 저 굴뚝 높이 올리려면 얼마나 힘이 들고 압력이 차겠냐 말이야. 이 불이 안 들어가는 거다 말이야. 그러면 방이 아래목만 뜨시고 안 뜨시다고. 그래서 처먼지는 열기가 아궁에서부터 시작하는 거요. 잘 노는 방 쑥 들어가지만은 잘 못 난 방은 아궁이 안 떼다가 불 때면 안 들어가요. 그러면 여기 열기 이러다가 이렇게 점점 넓히다가 이렇게 넓혀지 가지고 연도까지가 이게 열기가 오면 안 제대로 나가는 거단 말이야.
예, 예,
이 그럼 냉습은 밑에가 계속 생기니까 밑에 냉습은 계속 생기니까 계속 이렇게 좌측만 빠지는 거야. 계속 불 끝날 때까지.
예.
예.
그러면은 이 열기를 밀어주면은 냉습은 무겁게 내려가는 성질이 있어가 더 잘 내려간단 말이야. 내려가면서 압력이 해소되면서 아랫목에 불을 끌어준단 말이야. 그러면 아까 저게 우리가 구들을 놓고 방에 앉았는데 그 방이 삼 미터 삼십 방에 열한 자 방이라 큰 방이요.
불을 끌어주죠.
예. 얼마나 뜨거워요. 한 달 만에 처음 불 뗐는데 또 비도 많이 오고 해가지고 그 습기가 얼마나 많이 올라와요. 아궁이 굴뚝에 연기가 안 나잖아요. 맑아가지고 연기가 안 보이잖아요. 완전 연소는 아니지만 고연소로 되는 거예요, 이것이.
예, 예, 예.
그러니까 아까 이, 여기는 누가 찜질도 했는데 찜질을, 찜질을 하는데도 아이 뜨거래가 못 누워 있었잖아.
김성문입니다. 아이고 그냥 온몸이 편안해 버려 지금요.
뭐 또 해요.
그 출입구에도, 출입구에도 손을 못 댔잖아요.
네, 네, 네,
그 못 자요, 그저. 그 문 닫아버리면 땀 죽죽 나고 찜질방이지.
못 자요, 잘. 잠 못 잡니다.
그게 믿음이 가야 된단 말이야. 믿음이 가는 게 뭐냐면 아무리 이론이 좋더라도 방이 안 떴으면 말짱 꽝이단 말이야.
그렇죠.
근데 구들 이 이론이 필요 없어. 어떻게 거꾸로 놓든지 어떻게 놓든지 간에 장작 작게 들어가면서 방이 그냥 뜨거우면은 그 구들은 정당성을 가지고 그 구들은 좋은 구들이라고 말할, 말해야 된단 말이야.
예,
그러면 이론도 좋고 방도 뜨시면은 진짜 그거는 금상첨화고 좋지. 그래서 이것이 이제 구들은 냉기하고 습기하고 불하고 싸움이다 말 싸움.
예,
얼마나 빨리 냉기 습기를 항복시키고 깔아앉히고 열기가 고래 속에 가득 차느냐.
이것이 구들놓기의 관건이고 구들놓기가 그, 그것밖에 없는 거예요. 그게 내 불이 안 들어가니까는 뭐 굴뚝에서 뭐, 뭐 흡출기를 달고 뽑아내고, 뽑아내면은 좀 길게는 뜻이지만은 습기하고 그 뽑아내는 거는요, 불이 퍼지가 나가는 게 아니라 그냥 장사진, 전쟁 칠 때 그 장사진 뱀 한 일렬로 쫙 가는 거지 나가버려. 그거는 방이 안 뜨셔. 우리는 굴뚝이 없는데도 얼마나 배출이 잘 돼요. 굴뚝이 뭐 이 정도인데도 막 여기가 확 오잖아요. 그 불은 밀어야 되는 거예요. 아궁에서. 뽑아내면 안 되는 거예요. 그래서 냉기하고 습기하고 열기하고로 싸움에서 이거 이제 전법, 여수서 오셨으니까 여수에는 그 이순신 장군 그 유적이 많이 있잖아요.
그 결국은 모다가 필요 없다 그 말이죠.
그럼 이순신 장군께서 그 왜구하고 싸울 때 그 노량 대전이라든지 한산 대첩이라든지 여러 가지 그 전법이 많이 나왔어. 그 외에도 이제 이제 군인들이 그 싸움을 하는 그 전법에 여러 가지 있는데, 아랫목이 타는 이유가 뭐냐면은, 아랫목이 타는 이유 첫째는 <clears throat> 아랫목이 타는 이유는 불이 들어가는데 냉기 습기가 못 오게 막는 거단 말이야. 그러면 아랫목이 새카맣게 타는 거다고. 근데 우리가 아까 저게 그 구들 놓고 아랫목을 만져보니까 어디요? 방 중간 위에는 막 뜨거워가지고 못 앉아 있을 정도인데 아랫목은 안 뜨겁잖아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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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그것이 불이 미는, 아랫목은 안 타고 불을 그 타는 열기를 고리 전체로 밀어버린단 말이에요, 이게. 그게 냉기 습기를 없애줘야만 아랫목이 안 타. 장작이 작게 들어. 불을 타는 열기를 넓히니까 고루 뜨시단 말이야. 그 요거지 이제 그 열기를 이까지 쏴야 된단 말이야. 전법에서 이게 포격전.
예.
포격전이라는 것은 어, 일자진이라 하더라고 보통. 일, 일자진. 일자. 글자로 보면 이렇게 일자로 해가지고 포를 쏘면서 보병이 이렇게 가는데, 보병이 막 밀고 가는데 보병 앞에 적진, 보병 맞추면 안 되지. 적군을 이렇게 막 포를 쏴주면서 일렬로 이렇게 가는 걸 일자진이라 그러더라고. 그러니까 여기 뜨거운 아궁의 열기를 이까지 쏠려면 어떻게 돼야 하나 하면은 아궁이를 최소한도로 천오백오십오, 일 미터 오십오는 이, 어, 에프엘에서 지엘까지 간격을 천오백오십을 해줘야 된단 말이야. 일 미터 오십오를 해줘야만 불이 정상적으로 저 멀리까지 열기가 포, 포를 쏘아가 일자진 포격전 하듯이 포를 여기까지 쏘아준단 말이에요. 그래야 방이 떠시는 거예요, 열기가. 안 그러면은 냉기 습기가 막고 있기 때문에 요 근방만 아랫목만 포를 쏘니까 아랫목만 탄단 말이야. 지금 예라는 것은 뭐 주제하고는 큰 상관은 없지만은 그 이해를 시키기 위해서 예를 드는 거단 말이야. 그 예에는 관심 갖지 말고
<laughs>
운목을 뜨셔야 되잖아. 아랫목은 운목을 뜨시면 아랫목은 공짜로 뜨시단 말이야. 예? 덤으로 뜨시는 거요.
예, 예,
저까지 불을 빨리 밀어 열려면은 아궁의 깊이를 천오백오십오, 그러니까 일 미터 오십오는 해줘야 그까지 간단 말이야. 그럼 이것이 어디서 나왔느냐? 내가 구들 연구하면서 전국의 그 한옥 그 저 구들방 좋은 데를 수소문하고 다닐 때 평균 높이를 쫙 계산해 보니까 일 미터 오십오요. 그러니까 하구 아궁이 나무였는 데가 사십, 웃 입술이 사십, 그 다음에 그 위에가 칠십오 해가지고 합계 일 미터 오십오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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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그게 이제 그 동물들이 보통 그 싸납고 순한 거를 따질 때 입술을 보더라고. 위에 입술이 긴 그 동물들은 다 독하다 하더라고. 닭이나 독수리는 이 독해. 근데 오리나 페리칸은 밑에 입술이 이렇게 큰 것은 순하다 하더라고 말이야. 그 독사라든지 독수리 같은 건 위에 입이 이렇게 부리가 많이 나왔잖아요. 그게 먹이를 먹었다면은 안, 안 놓는 거다고. 그러니까 아궁이 위에 입술을 내려줄수록 아궁의 열기가 밖으로 안 나오고 고래 속으로 깊이 들어가고 저 우목까지 전쟁에서 포를 쏘는 것 같이 밀어주는 힘이 되는 거단 말이야. 근데 요새 이제 친화, 자연 친화적이래 가지고 그 뭐 마당에 잔디도 밟고 아주 낮게 집을 많이 짓더라고. 그러면서 구들이 건강에 좋네 하니까는 구들 놓는다고. 불이 들어가냐 말이야. 근데 헌데 가보면은 굴뚝에다가 뺑뺑이를 달아가지고 그냥 연기가 풍풍 쏟아내는 거.
맞아요.
그 보기도 싫지만은 그 농촌의 정서상 안 맞아요. 뭐 전기가 없는 데는 사용도 못하고 뽑아내버리면은 막 찬바람 뜨신 바람 다 빨아당기니까는 장작이 많이 들어가지. 그게 우리, 우리 보셨잖아요. 굴뚝이 안 높아도 연기 잘 나오잖아요. 그러다가 연, 굴뚝이 높으면 얼마나 잘 나오겠어. 우리는 진짜 잘 나오지.
음.
그러니까.